선택해가지고 여기 FX 사진이나 영상 선택한 다음에 FX 들어가면 요 밑에 타이틀 다양한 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누르면 미리 보기, 여기 이제 미리 보기 나오는 거예요, 타이틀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텍스트 여기다가 넣으시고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면 전환은 여기 마술봉, 오른쪽에 마술봉, 여기 하단에 마술봉 누르면 내가 어떤 효과를 줄 건지, 장면 전환 어떤 효과를 줄 건지 누르면 이렇게 별 모양으로 나오면서 다음 장면이 이어지는 이런 효과도 있고, 옆으로 밀어내는 효과도 있고, 요게 내용이 다 이름이 써 있어요. 어떤 걸로 바뀔지. 그래서 여기 대충 보시고 미리 보기 하신 다음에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장하는 거는 뒤로 가기 누르시면 돼요. 뒤로 가기 눌러서 여기서 헷갈리시는데 요게 뒤로 가기처럼 생겼다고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예, 요게 뒤로 가기가 아니라 얘는 실행한 거 취소하는 버튼이에요. 내가 지금 작업을 했는데 잘못했어요. 그러면 얘를 눌러서 실행 취소를 할 수가 있어요. 예. 만약에 실행 취소를 했는데 또 잘못했어요. 그러면 다시 되돌리기, 다시 실행 적용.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뒤로 가기는 내 핸드폰에 있는 거, 홈 버튼 옆에 있는 게 뒤로 가기 버튼이에요. 그래서 요거 눌러서 초기 화면 오면 하단에, 왼쪽 하단에 요게 저장 버튼, 저장 버튼 눌러서 내가 우리 농장의 홍보 영상이다, 제대로 고화질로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메뉴에 HD급으로 하시면 되고요. 핸드폰으로 우리 공유하는 거 유튜브에 올리고 카카오스토리 공유하는 거는 대부분 고객들도 핸드폰으로 보거든요. 이 SNS 이제 작업하는 거는 보고 이제 대화 나누는 거는, 그러니까 요 낮은 화질로 해도 충분히 잘 보여요. 근데 이제 우리 농장 홍보 영상으로 이용해가지고 얘를 직거래 장터에 나가서 모니터 하나 놓고 우리 농장의 홍보 영상을 틀어놓겠다. 프랜차이즈 박람회, 뭐 박람회 같은 거 볼 때 막 이제 틀어놓잖아요, 앞에. 그거를 우리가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 영상을 그래서 만들어서 고화질로 저장하고 하고 모니터로 플레이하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와요. 그럴 때 이제 요거 쓰시는 거고, 유튜브에 올릴 거는 낮은 화질 해도 상관없어요. 요거 눌러가지고 내보내기 누르면 저장하기. 그래서 여기 무료로 로고 있는 거 요걸로 내보내기 해서 저장하시고 유튜브에 업로드 하시고, 유튜브에 오늘 업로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없죠? 없죠? 이제? 아, 네. 아이고. 네, 다음 시간에 해드릴 테니까 백업 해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이번 다음에 우리 만나기 전까지는 꼭 요거 많이 연습해가지고 오시고요. 멋진 작품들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못했던 생방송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렵나요? 안 어렵죠? 안 해봐서 헷갈리겠죠? 아, 의견 줘보세요. 아니, 어려우면 한 번 더 하고 안 어려우면 다음 넘어가고 하려고 하는데 파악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렵다기보다도요, 안 해봐서 그런 거니까 항상 중요한 거는 다음 만난 시간 일주일 안내 연습을 많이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봐봐봐 좀 이제 맞추려고 해요. 좀 얼굴 좀 봐. 아버님 좀 봐봐봐. <laughs> 마무리하잖아요 좀. 우리가 다음 2회 남았나요 이제? 2회 남았죠? 다음 시간에 유스트림으로 하는 생방송 오늘 못한 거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포스트라는 또 기능이 한 개 생겼어요. 그거 알려드릴 거고, 모바일 홈페이지 모드라는 게 또 있어요. 네이버 게. 그래서 그게 네이버 거니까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어서 그거를 아마 만들어드리는 연습을 컴퓨터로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그거는 약간 변동이 있어요. 요게 더 못 따라가면은 모드로 안 하고 이걸 할 수도 있고, 요게 어느 정도 완벽하게 된다고 하면은 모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최종 뭔가 마지막 날은요, 전체 리뷰 해드리고 우리 이거 한번 해보게요. 잘 하신 거 영상이 있죠. 그래서 한 3분 정도, 5분 정도 해가지고는 콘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우리 잘 찍은 영상 가지고 한번 와서 보여주는 거죠. 잘 찍었는지. 그래서 제가 상을 한번 드릴게요. 상을. 예, 그 상은 기대하세요. 제가 푸짐한 걸 준비할 테니까. 그래서 맨 마지막 시간에 하고는 딱 요즘에 끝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방송도 한번 해보는 것도 하고 다 끝내보고 이러면 아마 그냥 뜻깊은 교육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또 다음 시간 동안 많이 연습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